지수함수의 그래프 그린 것 같을 때 A, B, C의 곱을 구해라, 구해라 그랬어. 자, 일단 얘는 뭐 감소함수니까 A 값은 지금 음수 나와야 되겠네요. 그죠? 음. 자, y는 일단 이에 ax 플러스 b 플러스 c, 그제? 근데 여기 봤더니 점근선이 얼마야? 일이야. 어, 지수함수의 y축 방향 평행이동이 점근선이야. 이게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이렇게. 아야, 음, 미안합니다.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요. 어, c가 일이라는 거야. 됐어. 어? 그럼 끝났네. 왜? 점을 두 개나 줬거든. 이는 이에 a 더하기 b, 그지? x 일로 쓰니까 더하기 일이야. 그럼 이에 a 플러스 b승이 일이 되니까 a 플러스 b 값이 얼마가 돼? 영이 되는 거죠. 이번에 이분의 삼은 이에 이에이 더하기 b 플러스 일이야. 그럼 이에 이에이 더하기 b가 이분의 일이죠. 그럼 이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일이지. 여기서 여기 빼면 a가 마이너스 일이야. b는 일이야. 따라서 a, b, c를 곱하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이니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된다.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예요.